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미사 테스타타워의 드라이브인이 가능한 지상 오 층의 사무실 겸 공장 경매 물건입니다. 주의하실 점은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로 등재된 물건으로 입찰 전 고지된 과징금 문제와 함께 낙찰 후 대출이 어려운 물건으로 자금적인 문제와 낙찰 후 문제를 해결하실 준비를 잘 마치고 입찰에 응하시라 충고드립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오천팔백이십이 호입니다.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하남시 풍산동 사백팔십구의 일 필지 미사 테스타타워 지식산업센터 제오 층의 제에프 오백오십일 호입니다. 건물 전용 면적은 백십팔 점 일 제곱미터 삼십오 점 칠삼 평입니다. 최초 감정가는 육억 칠천삼백만 원이고 현재 최저가는 이 회 유찰되어 사십구 퍼센트대인 약 삼억 이천구백칠십칠만 원입니다. 오는 이십육 년 일월 오일 제삼 차 매각이 예정된 경매 사건입니다. 경매 목적물인 지상 오백오십일 호의 현장 임장 영상입니다. 법원의 현황 조사 시에는 영업 중인 임차인이 있었지만 저희가 방문했을 시에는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은 없었습니다. 호실 바로 옆에 인승용 승강기가 운영 중이어서 승강기를 이용한 접근성도 좋은 호실입니다. 실내를 살펴보면 복층 구조의 시설물이 설치된 바 아마도 이 부분이 위반 건축물인 듯하며 낙찰 후 철거하시거나 다른 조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최근까지의 동일 면적 실거래가를 확인해보면 최저가 기준 약 이억 원 이상의 아주 저렴한 가격의 경매 물건입니다.